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사실상 뽀예요. 지금 씨팔 유닛 하나가 이제 작살났죠?
없어요.
없어졌죠? 고속버스 타고 집 가는데 졸았는데 마지막 정류장이에요 하면서 기사 아저씨가 깨우는 거야. 자고 있다가 오 씨발 하면서 이제 내렸거든요. 근데 마지막 정류장에 그래도 집이랑 그나마 가까워서 다행이었음. 어 씨발 바로 나왔거든 그냥? 미안해가지고. 근데 내가 자면서 떨궜나봐 이어폰을. 확인 안 하고 그냥 꽂혀있는지 안 꽂혀있는지 확인 안 하고 그냥 내린 거야. 내린 다음 슝 가면서 아 좆될 뻔했다 하고 이제 이어폰 빼고 빼려 하는데 어 씨발 없네? 나 근데 나 자고 있었으니까 몰라가지고 다 확인했거든? 확인했는데 없는 거야. 그래서 아 씨발 하면서 이제 경기버스 그런 거 검색해보고 막 검색해보고 했는데 아예 안 나오더라고. 못 찾는 게 맞아? 아니 그니까 이걸 잃어버리면 찾을 수 있을 거야. 근데 이걸 잃어버렸어. 아 근데 이어폰 안 그래도 저 근데 바꾸고 싶긴 했어 좀. 저게 존나 좋은 이어폰이긴 하거든요? 소니 천 엑스엠 저게 진짜 좋은 이어폰이야. 근데 문제가 저거 사람들 많은 대중교통 있죠? 거기서 저 끊긴다? <laughs> 아니 존나 어이없더라고. 저거 막 뚜두두둑 하고 끊겨요. 지하철 내가 많이 애용하는데 끊기잖아 자꾸. 제가 어? 팬서비스 팬서비스 듣는데 자꾸 막 두두둑둑 하면서 끊겨가지고 짱나요. 다른 쪽을 당근마켓에 검색했거든. 당근 당근 있더라고요. 팔아 어떤 분이. 아니 심지어 한 일 일 전인가 이 일 전에 있더라고. 왼쪽을 팔길래 그래서 아 소다 하면서 살까 했는데 십만 원인 거야. 십만 원인 거 듣는 아 십만 원 근데 똑같지. 뭔가 그래도 공짜로 돈이 사라진 거잖아요. 잃어버린 거 한 번 때문에. 그럼 이 십만 원에 좀 더 플러스 알파로 보태서 딴 걸 살까 싶더라고. 당근마켓에 왼쪽 위에 팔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오른쪽 위에서 팔면 그 사람이 이걸 사가지 않을까? <laughs> 무선 이어폰 끝판왕 뭐라고 생각하세요? 무선 이어폰? 네, 너무 비싼 거 아닌 선에서 끝판왕 사고 싶어가지고. 모멘텀이 원래 끝판왕급이었던 건 맞는데 어 비엠더블유 저거 저 뭐라 읽더라? 저, 저게 뭐였더라? 예, 비엠더블유 피아이 세븐 저게 끝판왕 맞는데 저게 제, 저랑 성향이 잘 안 맞는 것 같더라고. 드비알레 제민이라는 거거든요? 근데 이거 케이스 존나 크긴 해. <laughs> 이거 주머니에, 주머니에 넣으면 그 약간 핸드폰 튀어나오는 거 있잖아. 약간 좀 극혐 포인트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이거 킥 같은 거 되게 잘 꽂히는 거. 근데 제민이 저거 킥이 개사기더만 들어보니까. 오늘의 할인 봐야겠다. 요기요. 또 치킨? 또 킨? 이러면서 또 얘 치킨 먹으면 와 이 사람 치킨 좋아하나요? 이런 씨. 마라탕 마라탕 먹을까? 아 지금 마라탕 하냐? 근데? 안 할 것 같은데? 어, 하네? 마라탕 되게 좋아해서.
뭔 글라탕이요. <laughs> 아, 저 약간 상남자특, 하남자특 이런 거 있잖아요. 전 그거 약간 하남자특도 그냥 다 먹어. 나 그냥 뭐 딱히 안 가려. 분모자 꼭 넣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니, 상남자 음식도 잘 먹죠. 아, 뭔가 마라탕 땡기긴 한다. 꿔바로우요? 꿔바로우, 와, 쉣. 꿔바로우 먹고 싶네 갑자기. 하하, 마라탕 먹을까? 고민하다가 <laughs> 아니 치킨, 아니 근데 치킨 아니면 마라탕 같은데? 아 근데 꿔바로우, 아 근데 여러분들 저 저 항상 말하잖아요. 제가 이제 먹는 거에 또 일가견이 있다고. 여러분 그 꿔바로우는요, 먹으려고 시도할 때, 그러니까 소환 시도 시 타이밍 있잖아요. 소환 시도 타이밍에 상대가 우선권으로 기침을 해야 돼요. 이거 아니, <coughs> 하면서 어, 소환 시도 타이밍에 기침해야 돼요. 뭔 느낌인지 알아요? 그 식초 존나 볶아가지고 어, 섭취 시도 타이밍에 기침 나오는 게 진짜 맛있는 꿔바로우예요. 안 나오면 전 취급 안 해요. 아, 꿔바로우 씨 개마렵네. 잠깐 꿔바로우 먹어야겠다 이거.
A few moments later.
밥은 먹어야지 근데. 큰일났지 뭐. 방송 좀 꼬였네요. 밥 먹을라 했으니까. 오 쉣. <laughs> 씨. 아니 이게 존나 웃- 아니 잠깐만. 아니 여러분, 피크닉이 마라탕 열기 때문에 따뜻한데요? 아니 따스해 지금. <laughs> 아니 이 손난로인데? <laughs> 아니 따스해. 뭐야? 애플파이인 줄? 그 덱. 아 쉣, 뭐야 이거. 오 잠깐만. 뭐임? 꿔바로우 이거 뭐, 뭐죠? 뭔가 빈대떡이 왔는데? 잠깐만. 뭔가 운동할 때 먹는 닭가슴살 뽀이한 게 왔는데요? 잠깐만. 바삭할라나? 오, 눅눅해. 쫀득하네요. 아니, 뭐, 뭐지 이게 진짜? 뭔가 먹어봤던 것 같은데? 먹어봤던, 아 뭐라 해야 되나 이걸? 그러니까 분명 이런 느낌의 음식을 먹어본 적 있는데? 아 근데 평범한 마라탕 느낌인데요. 맛은 있나요? 사실 맛없기가 힘들긴 하죠. 이런 거 소스가 뭔 느낌인지 알죠? 달달하면서 약간 그런 소스. 맛없기가 힘드니까 먹는 거죠. 다 먹을 수 있음? 당연히 못 먹죠. 나눠 먹는 거지. 마라탕 시키고 다 먹는 사람 있나요? 꿔바로우 쏟아달라고요? 아니 잠깐, 이거 옥수수면, 아씨, 기본으로 옥수수면이 들어서 온다고? 아 진짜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아 음, 나쁘지 않네. 죄송. 하남자, 하남자 특 뭐만 하면 화냄. 아이 뭔 소립니까. 언제 화를 냈어요. 분모자, 분모 이렇게 잘라서 오냐 왜? 아 뭔데? 아 분모자 뭔데? 아 이거 이런, 아 이 맛이 아니지.
자, 아 근데 솔직히 이런 기성, 기성 마라탕은 맛있어도 아무리 맛있어봤자 그 선이 있어가지고. 아니 진짜 왜 이러냐? <laughs> 아니 반투명해 보여요? 그 초음파 그 보는 듯이 반투명해요. 지금 이게 안에 고기가 다 보여. 떡이에요, 떡 그냥. <coughs> 아이고 밑에서 끓어와가지고. 마라탕 국물 아시죠? 위에만 먹으 위에만 먹으면 먹은 게 아니야. 음. 진짜 존나 개씨 평범한 마라탕 국물 맛입니다. 진짜 이렇게 평범할 수가 없어요. 약간 반에 있는 되게 평범한, 평범한 친구 가명 김민수 같은 느낌이에요. 뭔 느낌인지 아세요? 반에서 정말 평범한 친구를 담당하고 있는 가명 김민수 같은 느낌. 그런 맛이에요. 테이블 있어 나. 아, 나 없지 않아요? 저 테이블 있음. 되게 뜬금없지 않아요? 아니 씨발 이 지랄 왜 해? 그러면? 이 생각하지 않아요? 근데 그건 크네? 테이블 있으면서 나 왜 이따구로 처먹었지? 야, 물리 법칙이 좀 이상하네요. 이거 물리 엔진 잘, 아, 물리 엔진이 좀 잘못됐는데? 언리얼 엔진 쓰는 거 같아요. 아, 취향 아니구나. 어 근데 존나 이거 개씨 먹방 유-, 스트리머 같긴 하네요. 이렇게 하니까 뭔가 느낌이 나네. 음. 아, 이렇게 딱딱해. 대성할 사람이었습니다. 비범하기 때문에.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이거 저 아까 먹었던 거 정확히 말씀드릴게요. 입안에 그 십이 전체가 십이면 구가 떡이었고 영 점 오가 튀김옷이었고 영 점 오가 고기였어요. 방금. <laughs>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. 떡이어서 그냥 떡 먹었어요 저 방금. 방금 약간 조청떡 먹은 느낌이라니까? 야 너무했다 이거 진짜로. 진짜 막 떡갈비요, 떡갈비 진짜. 떡갈비가 그 다진 고기를 쓴 떡갈비란 게 아니라 진짜 떡임 진짜 떡. 아 잠깐만. 아 씨발 잠깐 나, 나 잘못 봤나? 잠깐만 기다려봐. 말 됩니까? 아니 난 이거 있는 거 진짜 존나. 아 전 진짜 이거 있는 거 진짜 용서를 못 하는데. 이거 넣을 시간에 비엔나를 넣어. 아니 뭐 고구마떡 개맛있다고요? 진짜, 진짜 하남자 하남자 투성. 아니 비엔나, 와 나 진짜 존나 개억울해 미친. 비엔나 뭐라고 고구마떡. 와 나 진짜 개억울하네. 아 비엔나를 넣어주라고 이게 뭐. 아.
내가 아까 말했던 그거 있죠. 꿔바로우는 쉬어야 된다고. 이거 그냥 하염없이 달아요. 그냥 존나 달아가지고. 아, 그거 알아요? 그 뭐야, 옛날 유, 유행했었던 그 편의점 꿀떡 알아요? 아, 근데 이거 딱 그거라니까요. 그 편의점 그 존나 단떡 있어요. 뭔지 알 거야. 그 이제 플라스틱 같은 거에 그 동그란 하얀 떡에 조청 존나 그냥 가득 넣은 거. 그거 알아요? 옛날에 유행했었거든? 그거 개단 거 그냥 그 맛 나요. 그 맛인데 살짝 시큼하면서 막 그 어중간한 튀김에 아 뭔가 뭔가 아 너무 달아 그냥. 이거 왜 이렇게 단지 모르겠어. 어어 당고 맛이 나요. 당고. 꿔바로우가 아니었음. 꿔바로우가 아니었어. 이거 당고야. 당고 가라아게 이런 거예요. 아 진짜 떡이 진짜 와 씨, 이거 와 나 찍어서 보여주고 싶네. 보이세요? 아 이거 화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화질 너무 좋게 찍었네. 이거 보이세요? 사이에 고기 살짝 껴 위, 위에 그러니까 이거 위에 떡 밑에 떡 보이심 지금? 떡 보이심 지금? 고기 사이에 살짝 껴있고 그냥 위에 떡, 이 위에 이거 잘 안 보이죠? 위에 위에 저것도 두꺼워요. 씨, 떡 이거 와 떡이에요. 떡 그냥 당고임. 뭐임 이거 대체? 아니 그리고 이 때깔 봐. 이거 진짜 당고 때깔이잖아. 이거 소스 소스 때깔 당고예요. 그냥 탕후루. 씨. 노래 틀고 치울게요. 노래 틀면서.